리사, 그녀는 누구인가? 가수, 뮤지컬 배우, 교수, 화가, 축구선수. 리사하면 블랙핑크의 리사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리사의 원조는 팔십 년생 가수 리사이다. 이천 년대 가요계에서 소울풀하면서도 파워풀한 창법으로 정말 노래 잘하는 가수로 통했었다. 현재 에스비에스 축구예능 골때리는 그녀들에서 에프씨 발라드림의 멤버로 뛰고 있는데, 과연 그녀의 과거는 어땠는지 함께 알아보자. 프로필. 천구백팔십 년 이월 이십오일생. 현재 마흔두 세이고 본명은 정희선이다. 백육십칠에 사십오 킬로그램의 훤칠하고 호리호리한 몸매. 거기다가 글래머러스하기도 하고 얼굴도 작아 외모와 실력을 두루 갖춘 사기 캐릭터 원조이다. 구십 년대 때부터 스타일을 보면 유학생 느낌이 많이 났었는데 확인해보니 아빠가 외교관이라서 어렸을 때부터 여러 국가를 돌아다니면서 성장했다고 한다. 그래서 외국어 실력도 상당하다. 또한 청소년 시절 국제청소년음악제에서 일 위를 하기도 했다. 독일에 있었을 때는 농구선수로도 활약했다고 한다. 정말 다재다능한 소녀였던 것이다. 천구백구십구 년 한국으로 들어와 홍대에 입학했다. 홍대 서양화과를 나왔는데 홍대에서도 밴드를 결성해 아마추어 활동을 했었다. 뮤지컬에도 관심이 많아 홍대 공연예술대학원 뮤지컬학과도 나왔다. 가수 데뷔. 넘치는 끼를 주체하지 못하고 이천삼 년 일 집 파이널로 솔로 가수 정식 데뷔하였으며 여기에 리사의 히트곡 사랑하긴 했었나요가 수록되어 있다. 탑을 찍은 것은 아니지만 나름 soulful한 고음을 탑재한 보이스와 글로벌한 비주얼로 이천 년대 중반에 한자리 했었다. 하지만 당시 여자 가수로는 텐미닛의 이효리가 꽉 잡고 있던 시절. 이후 이천육 년 이 집, 이천칠 년 삼 집을 냈으나 거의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았다. 뮤지컬 배우. 지금은 뮤지컬 배우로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함께한 작품으로는 뮤지컬을 잘 모르는 분도 알만한 작품들이 많은데 대표적으로 대장금, 레베카, 광화문연가, 투란도트에 출연했으며 이천십이 년 대구 뮤지컬 어워즈에서 올해의 스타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이천칠 년부터 서울종합예술실용학교 실용음악예술학부의 교수로 재직 중이기도 하다. 이천십일 년 공개연애를 선언하기도 했었다. 상대는 뮤지컬 배우인 송창의. 뮤지컬 광화문 연가에서 함께 출연해 연인으로 발전했다. 하지만 성격 차이로 결별. 이후 이천십육 년 키노삼삼 엔터테인먼트의 대표와 결혼했는데 아직 슬하에 자식은 없다. 이 대표는 칠십팔 년생으로 리사보다 두 살 위이며 싸이, 강남스타일이 미국에 진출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인물로 알려져 있다.
노래 경연 단골. 이천십이 년 나는 가수다 투에 출연했었는데 나가수 원이 워낙 대박을 쳐서 시즌투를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새 가수 초대전 형식. 리사가 출전했으나 떨어졌다. 재수없어도 지지리도 없지 하필이면 소찬휘에게 밀려 떨어졌다. 이천십칠 년 삼월에 복면가왕에도 나왔었는데 이천십칠 미스코리아 진달래라는 이름으로 나와 가창력의 끝판왕격 노래인 이선희의 아름다운 강산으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소속 솔로 가수 제이민을 꺾었고 웬만한 실력으로는 절대 선곡하면 안 되는 휘성의 With Me로 노래 잘하기로 유명한 배우 온주완을 꺾었다. 그런데 하필 가왕 결정전에서 위대한 탄생 시즌투 우승자 출신인 구자명을 만나 오디션계의 사기곡 인순이의 아버지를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아깝게 이 등에 그쳤다. 이천십칠 년 영화 보통사람의 여가수 지영미 역으로 나왔었으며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다시 복면가왕의 법 위의 마법, 마법소녀로 한 번 더 출연했는데 이때는 우승을 해버렸다. 우승곡은 들국화의 그것만이 내 세상. 정체를 밝혔을 때 패널에 있던 김호영, 카이, 수호 등 연예인 판정단이 놀라 자빠졌었다고 나오는데 함께 뮤지컬 공연을 했었다고 하면서 어떻게 리사 목소리를 모르냐? 설정인 것 같다. 이후 아예 복면가왕의 노래 실력자 대표격 패널로 종종 출연하고 있다. 싱어게인 투에도 출연했는데 아니 리사인데 싱어게인에 출연한다고? 하긴 요새 애들은 리사가 누군지 모르지. 이십사 호 가수로 출연한 모세와 신승훈의 전설 속의 누군가처럼을 불렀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방영했던 엠비씨 아이돌 서바이벌 프로그램인 방과후 설렘의 보컬 트레이너로 모습을 비췄었다. 골때리는그녀들. 최근에는 에스비에스 축구예능 골때리는 그녀들에서 활약하고 있다. 발라드 멤버들로 구축된 에프씨 발라드림. 여기에 서문탁, 서기, 경서, 민서, 손승연이 있으며 리사는 골키퍼를 맡고 있다가 손가락 부상으로 필드로 뛰고 있는데 나름 운동신경이 있어서 그런지 잘 적응해주는 것 같다. 이렇듯 소울풀한 독보적인 음색으로 우리 곁에 다가왔던 리사. 유튜브 채널 난 리사다를 운영 중이며 지금은 뮤지컬, 대학 교수, 화가, 방송인, 축구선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다. 그녀의 인생이 탄탄대로를 걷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친다. 리사 화이팅!